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수학 나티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날달걀도 선다, 날달걀도 설 수 있다라는 것을 직접 증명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저는 콜럼버스 같은 인간들을 좋아하지 않아요. 콜럼버스와 같은 인간들. 콜럼버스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은 달걀을 세워보기도 전에 포기를 했어요. 여러분 콜럼버스 달걀 이야기를 알고 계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날달걀을 안 선다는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콜럼버스가 밑둥을 좀 까고 나서 세울 수 있다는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어느 순간인가 우리는 날달걀은 설 수 없다라는 명제를 그냥 받아들인 거야. 근데 실제로 날달걀을 섭니다. 과학자들도 무게중심이 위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날달걀이 안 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날달걀은 서요. 믿지를 않아요, 사람들이. 실제 이번 설날에 선생님이 친구들을 만났단 말이에요. 정말 오랜만에 근 뭐 10년 넘게 10년이 지나서 만난 친구도 있어요. 만났는데 얘기하다가 날달걀이 선다라니까 그중에 한 명은 그 달걀 서지 안 서? 라고 했는데 걔는 원래 생각이 없는 애예요. 그러니까 날달걀이 안 선다는 생각 자체를 안 턴 친구고 나머지 다른 친구들은 무슨 말도 안 돼 해서 제가 영상을 보여줍니다. 그 영상은 직접 선생님 강의를 수강하는 친구들에게 이 달걀을 세우면, 농협에서 달걀을 사왔습니다. 달걀을 한 판을 딱 놓고 원하는 달걀을 가져가서 책상에다가 세우면 선생님이 밥을 사줄게 라고 한 이벤트였어요. 설맞 이벤트였어요. 근데 그 반에 수강하는 친구들이 약 24명인데 2명이 결석을 했고 22명 중에서 16명이 달걀을 세웠습니다. 섰다니까요. 그러니까 학생들도 그랬어. 몇몇은 선생님이 전에 혼자서 달걀을 세워가지고 날달걀이 서! 라고 페이스북이나 또 유튜브에다 올렸어요. 그때는 이슈가 전혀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 영상을 본 친구들은 아, 선생님이 세웠으니까 서겠죠 라고 생각했어요. 나머지 친구들은 에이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 근데 본인이 직접 해보니까 정말 서거든. 과학자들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개소리고요. 땅벌도 하늘을 나는 것은 과학자들이 불가능하다고 그래요. 뭐 기체, 역학, 뭐 무슨 뭐 하는데 다 개소리예요. 땅벌은 자신이 못 난다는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나는 거야. 그러니까 날달걀을 세워본 친구들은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뭐를? 달걀도 선다는 걸. 그러니까 미리 콜럼버스처럼 그렇게 어떤 가능성을 배제하는 사람을 저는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진짜 했던 그 실황 영상을 바로 뒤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너무나 즐겁게 달걀을 세웠던 영상을 볼 거예요. 그중에 실패한 친구들도 있는데 그 친구들도 괜찮아요. 끝까지 도전했으면 좋겠는데 좀 이렇게 뭐 저는 좀 잘 안 돼요. 그런 친구도 있어. 그러나 옆에서 세운 걸 보는 것만으로도 희망을 얻을 수 있다는 거. 달걀이 서는 게 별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작은 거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달걀이 섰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이 세상에 퍼져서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되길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정말 학생들과 함께 실제로 달걀을 세우는 그 영상을 보도록 할까요? 나티배 수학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콜럼버스의 달걀 이야기를 아시잖아요. 콜럼버스 달걀 이야기의 맹점 뭡니까? 달걀을 세워라. 그런데 그냥 달걀은 서지 않으니까 밑둥을 까고 해야 선다. 이거는 고정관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지금 위너스 학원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날달걀도 선다라는 거야. 충분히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고 있는데 우리 학생들과 함께 지금 세우는 친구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자, 달걀 세운 사람 손 들어봐.
손을 들 수가 없어요.
아,
제 책상이 흔들려가지고.
오, 잡아봐. 자, 이거 조작이에요? 그 아니면 진짜로 세운 거예요?
아닙니다. 제가 세웠습니다.
잠깐, 여기저기서 기적과 같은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책상에 세운 겁니다. 잘 봐. 이거 조작한 거야, 안 한 거야? 말만 해. 괜찮아.
조작 아니에요.
조작 아니죠? 자, 섰구나. 계속. 지금 달걀 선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섰어요? 아, 이거 세운 애들 밥 사주기로 했는데, 밥 사주기로 한 애들이, 또 누구요?
저요.
자, 손 치워, 손 치워, 손 치워.
저요.
손 치워. 오!
여기
자,
깨 그냥.
보세요. 여기 친구들.
저 찍었으니까 저 이제 쓰러졌어요.
쓰러졌어? 근데 3초 유지하면 돼요.
저 이미 10초 3초를 1분.
오케이. 자.
계란 바꿔도 돼요.
계란 바꿔도 돼. 달걀 바꿀 사람 바꿔서 해봐. 여기, 야, 이 줄에서 세운 애 있어, 없어? 아까 민영이 세웠던 것 같은데? 확인을 못했네, 내가. 또. 재혁이? 재혁이, 예, 또. 아. 책 위에 안 됩니다. 책상 위에 됩니다. 너 쓴 거야?
예?
잡고 있는 거지?
잡고 있는 거예요.
자, 제한 시간 있습니다. 미안해. 여기 없지? 여기 선 사람 없지?
아, 아까 썼는데.
성공. 안 성공. 오, 저쪽에다 세워. 벽에다가도 세웠어요. 성공.
오,
오, 깰 뻔했다.
그냥 깨.
자,
이은
달걀 세우기 이벤트입니다.
이게
자,
선생님,
오! 세웠어. 여기 한 명 방금 세웠습니다.
저는 했어요.
그쵸? 더 이상, 오, 더 이상? 자, 이제 종료할까요? 화내지 마, 화는 내지 마. 화는 내지 마세요. 욱하지 마시고요.
이게 다 주인 따라가는 거지.
자, 달걀 세우기 수업을 했는데요. 나중에요, 승질났나 봐요. 깼어요. 콜럼버스 탄생입니다. 잠시 뒤면 이 친구의 얼굴이 공개됩니다. 네, 수업 시간인데 열심히 증명을 했는데 계란을 깨버렸어요. 네. 왜 깼어요, 도대체 계란을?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놓쳤어요? 아, 그래, 진지할 건 아니고. 네, 콜럼버스 탄생입니다. 이 친구는 달달걀을 못 세우니까 깨버렸습니다. 잘했어. 직접 선생님 강의를 수강하는 친구들에게 이 달걀을 세우면, 농협에서 달걀을 사왔습니다. 달걀을 한 판을 딱 놓고 원하는 달걀을 가져가서 책상에다가 세우면 선생님이 밥을 사줄게 라고 한 이벤트였어요. 설맞 이벤트였어요. 근데 그 반에 수강하는 친구들이 약 24명인데 2명이 결석을 했고 22명 중에서 16명이 달걀을 세웠습니다. 달걀 안 세운 6명까지 밥 다 사줬어요. 섰다니까요. 그러니까 학생들도 그랬어. 몇몇은 선생님이 전에 혼자서 달걀을 세워가지고 날달걀이 서! 라고 페이스북이나 또 유튜브에다 올렸어요. 그때는 이슈가 전혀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 영상을 본 친구들은 아, 선생님이 세웠으니까 서겠죠 라고 생각했어요. 남은 친구들은 에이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 근데 본인이 직접 해보니까 정말 서거든. 과학자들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개소리고요. 땅벌도 하늘을 나는 것은 과학자들이 불가능하다고 그래요. 뭐 기체, 역학, 뭐 무슨 뭐 하는데 다 개소리예요. 땅벌은 자신이 못 난다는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나는 거야. 그러니까 날달걀을 세워본 친구들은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뭐를? 달걀도 선다는 걸. 그러니까 미리 콜럼버스처럼 그렇게 어떤 가능성을 배제하는 사람을 저는 정말 싫어합니다. 혹시 여러분 학교 선생님들 중에서 너희들 어차피 정시로는 안 돼. 너희들 대학 못 가. 이런 얘기를 한다면 다 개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증인이 되시면 됩니다. 잘못된 고정관념에 빠져버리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은 날달걀, 설 수 있는 날달걀처럼 또는 하늘을 날고 있는 땅벌처럼 불가능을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임파서블이 뭐죠? 임파서블이 맞습니다. 불가능 아니죠? 근데 여기에다가 apostrophe. 여러분 지금 뭐야? I am possible. 나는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땀입니다. 땀.
여러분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야. 저절로 감이 익어서 떨어지길 바라는 게 아니라 된다라는 거예요. 그중에 실패한 친구들도 있는데 그 친구들도 괜찮아요. 끝까지 도전했으면 좋겠는데 좀 이렇게 뭐 저는 좀 잘 안 돼요. 그런 친구도 있어. 그러나 옆에서 세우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희망을 얻을 수 있다는 거. 달걀이 서는 게 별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작은 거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달걀이 섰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이 세상에 퍼져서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되길 바랍니다.